설마 또 뭐 광고 촬영인가? 제가 광고 모델 했을 때 후끈후끈한 반응 다들 보셨죠? 내가 광고도 찍었는데 이젠 뭐 어떤 주문이 들어와도 에? 쇼호스트? 아, 제가 그럼 오늘은 쇼호스트가 되면 되는 건가요? 이야, 제가 또 도미노의 숨은 판매왕.
안녕하세요, 도디씨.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제가 오늘 한 수 가르쳐 드릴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럼요. 얼마든지 들어오세요.
쇼호스트는 일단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얼굴과 그리고 스피치가 중요한데 일단 얼굴은 <laughs> 패스.
아니, 잠깐만. 얼굴을 왜... 아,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저희가 판매왕을 한번 가려보죠. 혹시 그 소문 들으셨어요? 도미노만의 새로운 레시피로 탄생한 아메리칸 칠리 핫도그 엣지가 새롭게 나왔다는 사실을.
네, 피자 하면 도미노 아니겠습니까? 피자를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도미노가 개발한 아찔 핫 엣지. 그냥 엣지가 아니죠. 도미노는 다릅니다. 엣지 속에 건강한 국내산 돈육 뒷다리살이 들어간 칠리 핫도그.
그가 쏙 들어가 있어서 아주 그냥 나만 알고 싶은 아주 아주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칠리 핫도그 엣지에는 합성 색소, 합성 보존료, 활색제, 요요 세 가지가 무첨가 되었다고요. 지금 당장 한 입 앙 하고 싶은 걸 꾹 참고 있다니까요. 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지금 판매왕 도디를 응원하는 댓글과 함께 저와 쇼호스트님 중에서 누가 가장 아칠 핫 엣지를 맛있게 잘 설명해 드렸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신 여러분 중 이 점장 도디가 아주 통 크게 피자 5판을 쏘겠습니다. 거기 서 있으신 그 이민호 닮으신 감독님, 이거 한번 잡숴봐봐. 예? 맛있어요. 아주 그냥 울던 아이도 뚝. 자, 아, 엣지부터. 예. 어때요? 예, 엣지부터. 예. 어때요? 예, 맛있죠? <laughs>
엣지 편식러 제작진분들 핫도그 좋아하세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핫도그가 엣지 속에 쏙 들어갔습니다. 칠리 핫도그가 그대로 쏙 들어가서 피자와 핫도그를 동시에 먹는 기분이 듭니다. 일석이조 느낌 아시죠? 저는 보통 피자를 먹을 때 토핑 부분부터 먼저 먹는데 이건 엣지 부분이 먼저 입에 가더라고요.
아우, 그만! 종료, 종료! 20초 지났어요, 선배님. 피자 엣지계 답정너, 칠리 핫도그 엣지. 눈보다 입이 먼저. 아니, 이 시간이. 잠깐! 다들 주목! Attention please!
유튜브점 점장 이 도디가 책임지고 칠리 핫도그 엣지를 단돈 1,000원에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디님에게 투표하실 분은 오른손, 저에게 투표하실 분은 왼손. 동시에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최종 우승자 도, 디, 도, 디.
축하해요.
아우, 제가 살면서 우승도 다 해보네요. 앞으로 더, 더 도미노피자 유튜브점 점장으로서 이 한 몸 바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쇼호스트 선배님께서도 비록 지셨지만 아주 잘 싸우셨습니다. 저의 라이벌로는 딱 훌륭하셨어요. <laughs> 그래도 마무리 인사는 해야겠죠. 홈쇼핑계 라이징 스타인 저 도스타 도디와 쇼호스트님과의 완탄신화. 그럼 우리는 다음 오픈 때 만나요. 안녕.
안녕.
소세지로 삼행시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쏘.
소리쳐.
오케이, 세.
세이호.
우후! 지.
지화자.
야! 역시 한국적인 rapping 감사합니다.